가지고 대리해서 가는 거잖아요. 그럼 중고차 시장에서는 자동차를 이렇게 배달을 시켜줘야 돼. 손님한테 그런 경우가 생겨요. 그러면 탁송 회사가 있어요. 대리운전하고 똑같아요. 근데 이제 술 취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 중고차 하면서 저기 하면서 저기 우리가 시간이 없으니까 이걸 갖다가 차를 갖다가 저기 어디 지방 같은 데 하면 한 10만 원 줘요. 이게 좀 멀리 가면. 탁송기사한테 10만 원 주면 이게 배달을 갖다 이제 10만 원 주고, 이제 가까운 데는 이제 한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가 이제 해야 이제 쉽게 말하면 대리운전은 똑같아요. 이제 중고차 탁송기사라고 해서 탁송기사 일을 하는 분인데 할아버지야. 한 70이 넘으셨던 것 같아, 그 당시에. 그 양반하고 이제 탁송기사 선수 이제 좀 약간 친해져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자기도 옛날 중고차 장사를 했대. <laughs> 언제 하셨냐고요? 자기는 굉장히 이 중고차 시장의 역사래, 자기가. 그럼 돈 많이 벌으셨겠네요. 아, 돈 많이 그때는 벌었지. <laughs> 그 당시에 이 양반이 옛날에 우리나라의 차의 역사가 보면 시발차라고 혹시 돼? 시발차. 이게 뭔가 옛날에 우리나라 최초의 차 시발차예요. 이게 잘 찾아보면 시발차 그게 나왔을 때부터 중고차당 장사를 시작했다고. 그 당시에 시발차 한 대를 팔면 중고차를 100만 원을 벌었대요. <laughs> 80년대 그것도 초반인가 중반인가 80년대 초반인가 중반에 시발차, 그때는 중고차란 개념도 없었대요. 그때는 그냥 새 차 가격으로 팔아도 사람들 샀대. 왜 중고차는 <laughs> 개념이 없어서. 그래서 예전에 시발차를 옛날 차값이 겁나 비쌌대요. 시발차를 한 대를 팔면 100만 원씩이 남았대요. 80년대. 80년대 <laughs> 차 한 대 팔면 시발차를, 내가 그 소리 듣고 어? <laughs> 그럼 80년대 100만 원이면 뭐 이게 집 한 채를 사요. 그래 그 양반이 그래. 자기 친구가 그 당시에 공무원인데 자기 친구 공무원을 이게 정년 퇴임 이게 저기 이게 입사해가지고 정년 퇴임할 때까지 그 월급을 다 합쳐봤대. <laughs> 정년 퇴임할 때까지. 그 당시에 물가가 쌌으니까 그게 안 맞았겠죠, 지금하고는. 그 당시 물가 감안해가지고 정년 퇴임할 때까지 그 저기 월급을 다 합쳐가지고 계산을 해봤대, 친구 거고. 근데 내가 자기 공무원 친구의 정년 퇴임할 때까지 그 돈을 합친, 그 이자 같은 거 돈 합친 그 금액을 자기가 이게 한 거의 1년, 그 세 달인가 딱 자기가 그 세 달 만에 그 벌어버렸대요. <laughs> 자기 친구가 공무원인데 자기 친구, 자기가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때 내가 돈을 얼마나 벌었냐면, 이제 그 막 시발차 나올 때부터 중고차 장사를 하던 양반이야. 그때가 제일 돈을 많이 벌 때. 그때는 중고차는 개념도 없었대. 그 당시에 시발차 한 대 팔면 100만 원씩 남았대요. <laughs> 아무리 못 남아도 한 저기 몇십만 원 남고 100만 원씩 많이 남으면 100만 원씩 뚝뚝 떨어졌다고 하더라. 한 대만 팔아도.
뭐 한 달에 한두 대만 팔아도 이게 장난이 아닌 거죠. 80년대 초중반, 시발체. 자기는 80년대 초반부터 그거를 갖다 중고차 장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나이가 오래되셨네. 근데 나중에 이제 투자 잘못해가지고 사업 잘못해가지고 다 날려먹고, 저기 이제 나이 70대에서 이제 저기 자산이 거의 있긴 있는데 거의 없고, 이제 저기 이거 대리운전, 이게 중고차장에서 이제 탁송기사로 이제 저기 이제 먹고 사는 거야, 진짜 이게. <laughs> 이제 그러면서 이 할아버지하고 제가 친해져가지고, <laughs> 그 양반은, 그러니까 옛날에 장안동 그 어르신들의 그 한 저기 90년도나 80년도 말에 보통 그때 중고차 시장이 이제 활성화돼. 88 올림픽 이후부터 자동차가 늘어나면서 중고차라는 시장 개념이 그때 활성화돼요. 그때에 이제 많이 한데 이 양반부터 더 이게 조상이야, 이 양반은. 거의 시발차 때부터 중고차 장사하는데, 그 예전에 자기가 돈을 많이 벌 때, 그 반년도 4개월, 한 분기에 자기 친구의 공무원 친구의 평생 동안 벌 돈을 한 분기에 자기는 다 벌었다고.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뭐 돈이 얼마나, 뭐 그 당시에는 아파트란 개념도 없었고 집 한 채 값이 뭐 100만 원도 안 돼요. <laughs> 차 한 대 사면 서울에 있는 집을 이게 좀 좋은 집 말고 이게 집을 하나 한 달에 집을 서울에 있는 집을 살 수 있는, 그럼 사장님 그대 한 달에 집 한 채만 샀었어. 지금 뭐 재벌이 됐겠는데. <laughs> 나 이런 데다가 사놨어도 아유 내가 그때 투자 잘못해가지고 다 날려먹었지. <laughs> 사업도 잘못해가지고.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제 이 양반이 벌릴 때 그 하는데 그걸 관리를 잘해야 하는데, 이제 졸부들의 특징이 이게 보니까 벌릴 때 그 돈을 관리를 할 줄 몰라. 그 말이 맞는 것 같아. 고기도 <laughs> 먹어본 놈이 하고 돈도 관리해본 놈이 관리해요. 갑자기 이게 돈이 이게 왕창 막 들어오잖아요. 없다가 관리를 할 줄 모르면 그걸 갖다가 다 날려먹어요. <laughs> 이게 제가 보니까 이게 다 이게 거의 다 일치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중고차 장사하다가 없다가 갑자기 돈을 많이 떼돈을 번 사람도 있어요. 막 이게 해가지고 젊은 나이 20대나 20대에 특히 20대 친구들이 많이 거기에 빠져. 그럼 얘네들이 먼저 이게 명품으로 머리끝에서 발끝에서 치장을 하고 첫 번째, 두 번째는 이제 룸사롱을 왔다 갔다 하고 고급 레스토랑 왔다 갔다 해요. 이게 두 번째, 이제 세 번째가 이제 겁나 이제 비싼 차를 사게 돼요. 이제 근데 이 단계까지 간 사람 치고 나중에 잘 된 사람을 제가 못 봤어요. 다 어느 순간이 되면 다 저기 거지가 됐어. <laughs> 그런 사람들. 특징이 그래요. 그래서 뭐하다가 일로 왔나. 여러분들이 왜 12년, <laughs> 12년 주기 하다가 왜 이런 얘기가 나왔지? 하여튼 그러네요.
잠깐, 왜 이걸 했지? 하여튼 그 시대도 이거 잘 타고 나고 이게 한국 사람들이 저걸 하더라고요. 그 중고차 장사에서 정신 많이 벌었나요? 못 벌었어요. <laughs> 저는 <laughs> 제가 예전에도 저도 항상 얘기를 해요. 중고차 장사하면서 나는 중고차하고 이게 안 맞다고 <laughs> 장사하고. 그러면 중고차 장사하는 저기 사람들, 저기 친구들이 이제 얘기를 해요. 이제 동료들이. 근데 왜 중고차 장사하냐고. 이게 배운 게 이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고, 내가 뭐 어디 가서 뭘 하겠냐. 내가 어디 가서 뭐 해봤자 한 달에 뭐 백몇십만 원이나 벌겠지, 어디 가봤자. 그나마 내가 돈을 벌 줄 아는 거 배운 게 이건데, 배운 게 도둑질이고, 배운 게 이건데, 이게 제일 돈 많이 버는데 이걸 하는 거라고. 그냥 먹고 살라고 하는 거라고. 옛날에 저도 이 말을 많이 해요. 왜 나하고 안 맞아, 중고차 장사하고는. 그래서 실질적으로 돈을 많이 못 벌었어요, 저도. 중간에 뭐 사업으로 저거다가 날려먹고 별로 번 게 없어요. 쉽게 말해서 뭐 1억 원도 못 벌었어요. 저는. 제가 중고차 장사 10년 하면서 돈 많이 벌었다고 하는데, 제가 예전에 얘기를 했는데, 제가 저기 자동차 TV라는 회사에 월급제로 한 100몇시간 받는 게 2003년도에 하고, 본격적으로 장사를 시작한 게 이제 내 개인 장사를 시작한 게 2004년도부터 시작을 해요. 2004년, 2003년 12월인데 2004년, 2005년 네, 시작해 보면 제가 딱 1억을 딱 만드는데, 이제 1억 원이라는 법칙이 있잖아요. 저도 이제 이런 서적을 많이 받고, 1억 원을 벌면 그때부터는 돈이 돈을 번다. 이제 그때 자본이 자본을 번다. 해서 1억 원의 법칙이라는 이제 책들도 많이 볼 때요. 그래서 내가 그때 1억 원을 이제 만들어내는데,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단돈 100만 원 가지고 서울에 상경한 사람이에요. 근데 1억 원을 만드는데 제가 실질적으로 2004년도에 제가 중고차 장사를 하면서 이게 장비 같은 거 사는데 거의 빵원 상태로 내려가요. 다시 빵원 상태에서 시작을 해요. 0원 상태에서 거의. 그때 통장 잔고가 노트북 사고 카메라 사고 장비 이렇게 사고 시장 조사 한두 두 달 정도 하고 하니까 이제 저기 거의 그 1년 동안 그 모아놓은 한 500만 원인가 600만 원 되는데 그게 다 그냥 소진이 되고, 나중에 제가 이게 돈을 다 많이 번 줄 알았는데 중고차에 돈 못 벌었어요, 저는. 제가 쉽게 말하면 2004년 1월 1일 날 기준으로서 제가 확인을 했을 때, 그때 이제 노트북이랑 이제 이런 이제 카메라랑, 왜냐하면 이게 다 찍어가지고 인터넷에 올리려면 장비가 기본적으로 있고, 한 두 달 동안 시장 조사를 다녔어요. 그럼 두 달 동안 수익이 없으니까 이제 저기 그냥 소진만 하고 돈을 쓰잖아요. 그럼 제가 이게 자동차 TV라는 회사에서 한 500인가 600을 모은 거야. 한 100만, 120만 원인가? 한 평균 120 정도가, 115만 원 데이터를 내니까 월급 115만 원 받았더라고. 영업직이라서 이게 좀 틀려요.
이제 기본금 100에 이제 저건데, 열차주면 기본금 100은 기본적으로 나오고 나머지 이제 성과금인데, 참고적으로 <laughs> 차를 겁나게 못 팔아서 성과금이 15만 원밖에 안 나올 정도였으면, 이제 그걸 갖다가 모아가지고 1년 동안 2013년도 동안 모아가지고 한 500인가 600을 모았던 것 같아. 이제 그걸 갖다 시장 조사하고 뭐하고 한데 2004년도에 2004년 1월 1일 날 제가 딱 그 저기 이제 그거를 이게 계좌를 갖다가 이제 아직 2004년 1월 1일 날 딱 한 해가 바뀌면 전 딱 이게 모든 이게 내 재산 상태를 갖다가 이제 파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세팅 이게 뭐냐 이게 다 분석 작업을 하거든요. 제 그 당시에 제가 2012년 11월에 제 상경을 해요. 입사를 해요. 저기 광명에 있는 한도 매매시장. 그래서 11월에 2003년 11월에 그만두고 한 두 달 동안은 시장 조사하고 실질적으로 2000 수익이 발생한 게 2004년 1월 달부터 수익이 발생을 해요. 그래가지고 2004년 1월 1일 기준으로 해서 내 통장 잔고를 보니까 한 5, 600 정도는 시장조사 두 달 동안 시장조사하고 노트북이나 장비 같은 걸 사니까 그 600을 다 써버린 거예요. 그냥 600만 원 정도가 됐던 것 같아요. 통장 그 퇴사했을 때 나왔을 때가 600이었고, 저기 2003년 11월에 퇴사하고 나왔을 때가 제 그 저기 서울에서 모은 게 한 600만 원 정도가 됐었어요. 대략 600이 약간 안 됐어요. 근데 그게 두 달 동안 시장 조사하고 장비 구입하는데 대부분 다 써요. 500만 원 이상을 써요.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2004년 1월 1일 날 내 재산 상태를 보니까 장비 쓰고 시장 조사하고 난 이제 저기 소모한 금액을 빼고 하니까 통장에 그 저기 그 퇴사할 땐 600이었는데 통장 잔고가 한 100만 원도 안 됐어요. 그때 몇십만 원, 50, 60만 원인가 70만 원, 거의 이제 빵원이었죠. 50만 원, 60만 원 딱 줄어버린 거예요, 다. 그게 2004년 1월 1일이 날 그때 저기 제 재산 상태를 그때 이제 서울에 온 때 상태를 갖다가 저걸 한 거예요. 그래서 그때 2004년 1월 1일부터 이제 장사를 시작하게 됐고, 거의 빵원, 그 통장 잔고가 몇십만 원이 안 돼서 빵원부터 시작한 거예요. 그때부터 이제 다른 사람들, 되게 다른 저기 그 차주들, 이제 중고차 시장에 있는 되게 차주 사장급들이나 그 차들을 갖다 찍어가지고 인터넷에 올려서 거기서 마진을 붙여서 이제 저기 브로커로 이제 그걸 해서 이제 저기 판매를 해서 차 한 대당 보통 이제 한 대 팔면 그 당시 한 40에서 50만 원 정도가 남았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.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해서 계속 하다가 나중에 이제 돈이 벌리기 시작하면서 2004년.